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17일 금요일 주말장입니다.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녹화를 눌러야 되는데 녹화가 안 돼가지고 다시 이렇게 제 방이 다시 녹화를 뜹니다. 실수를 양해 좀 해주시고요. 아마 실시간 영상하고 오늘 17일자는 두 개가 올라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골드 시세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트로이온스 1온스당 1798불 77센트, 그 다음에 1g당 57불 83센트, 1kg당 57,830불 75센트, 그 다음에 우리 한국 돈 1돈에 살 때 28만 1,000원, 팔 때 26만 1,500원. 이것을 이제 그람으로 나눠 보면 1g당 살 때 74,933원, 팔 때에 69,600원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국 돈 시세는 한국금거래소 시세를 기준으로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한국에서 1kg 바가 약 8,040만원 정도 그렇게 가고 있고, 아마 오늘 정도면 8,050만원대를 넘어가지 않겠나 이렇게 어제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 놓으면 매일 골드 시세, 그 다음에 시황을 분석해서 자료를 올려드리니까 골드 투자에 관심 있거나 골드 딜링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충분한 참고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좋은 자료로 활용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집니다. 자, 오늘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의 하락장인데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1온스당 1790불대의 가격이라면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다. 그래서 오늘 매수 타이밍이고요. 3일장을 가지고 분석을 해드리면 이게 이제 수요일장이죠. 오늘 금요일이니까 수요일 날은 화요일 날 어떤 상승세 그 분위기를 타고 오전에는 굉장히 박스권에 보합세였는데 오후 돼서 출렁거리기를 시작하면서 고점을 찍고 또 내려왔다가 고점을 다시 찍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이 분위기를 오전 내에 끌고 왔습니다. 그런데 오후장 들어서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다가 오늘 새벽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큰 폭 하락하는 분위기를 받았는데 역시 아침에 새벽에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저점을 찍었습니다. 저점 찍고 약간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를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1790불대에 지금 이제 머무고 있다. 1800불대 넘어가지를 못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오늘은 전체적인 흐름이 하락 분위기인데 저점은 저는 찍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요 부분을 가지고 오늘 하루 지금 장 시세를 이제 흐름을 보면 지금도 1798불 35센트입니다. 지금 현재 바닥을 찍고 지금 조금 상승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로 이제 연출되고 있는데 아마 이번 주 오늘 주말장이기 때문에 저녁에는 상승을 좀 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오늘 그 전체적인 흐름에서 봤을 때에 1790불대에서는 무조건 매수 전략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저녁과 다음 주 초를 대비하는 그러한 매매 전략을, 매수 전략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서고요. 그 다음에 전체 시황으로 봐보면 오늘 새벽에 큰 하락을 했던 건 뭐 전체 원인이 좀 있겠지만 미 증시가 어제 3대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폭락은 아니고요. 하락을 했고 특히 어제 4, 4분기, 2, 4분기 이제 여러가지 실적이 발표되고 뭐 하면서 좋았다가 뒤에 나쁜 그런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크게 뉴스가 나왔던 게 뭐 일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뭐 미국 3대 증시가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실업률의 보험 청구하는 그 실적이 예를 들어서 150 정도로 예상했는데 180 정도로 들어왔다. 그 예상보다 더 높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팬데믹에 의해서 실업이 굉장히 지금 문제가 되는 어떤 그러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이 지금 어제 나온 발표입니다. 그 다음에 유럽도 지금 현재 유럽 중앙은행에서 금리 동결하고 그 다음에 경기 부양 정책을 써야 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전 세계가 돈을 푸는 어떤 그런 전략을 지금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경기나 어떤 이런 실적은 기대치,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미약하지만 그래도 선방을 했다는 쪽의 부분인데, 어제 예상했던 어떤 상승보다는 미증시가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해서 그것도 3대 지수 몽땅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 이 6, 7월달 패턴을 봐보면 증시가 상승하면 골드가 상승하고 증시가 하락하니까 또 골드도 하락하는 그런 패턴을 똑같이 지금 보여주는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상황, 시황은 어떤 그런 내용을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결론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333, 1790불대에서 매수를 하시면 제가 볼 때는 1% 수익은 거뜬하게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봐지고요. 오늘 그 주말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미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저녁장에서는 오히려 상승 분위기로 가지 않겠냐, 이런 어떤 예상을 해봅니다. 어쨌든 지금은 매수 타이밍, 결론은 매수 타이밍 333 전략을 써서 매수에 우리가 전략적으로 잘 구상을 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오늘 그 주말이고요. 주말장 잘 마무리해서 오늘 저녁장까지 잘 마무리해 주시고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오늘은 특별한 큰 이슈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즐거운 주말 되시고 월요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